입니다. 인생을 항해와 같다고 비유하곤 하는데요. 우리가 방황해도 언제나 붙들고 방향을 잡아주시는 주님, 주 나를 놓지 마소서라는 기도에 응답하시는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. 그 기도와 함께 우리도 주님의 손을 의지하며 인생의 멋진 항해자가 됐으면 합니다. 주안교회는 선교적인 삶을 실천하는 선교하는 교회입니다. 해외 선교에도 열심을 내기도 하지만 또 국내에 들어와 있는 외국인들을 위한, 그래서 언어별 예배가 있는데요. 베트남어, 네팔어, 파키스탄어, 미얀마어, 몽골어, 태국어, 영어, 중국어 언어별 예배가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각 나라의 전통 의상을 입고 등장한 솔라 그라시아입니다. 하나님의 나팔소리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.